예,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푸른하늘입니다. 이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육일자 영상이 되겠습니다. 제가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전국 신천지 관련 이단 상담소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천지 피해 가족 그리고 신천지를 이제 탈퇴하려고 하시는 이런 분들, 어, 제가 소개하는 이런 상담소들을 통해서 또는 유튜브들을 통해서 어, 신천지가 잘못됐음을 좀 깨닫고 다시 바른 복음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간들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여, 군데군데 흩어져 있는 것들을 이렇게 한 군데서 한 군데로 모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어, 제가 소개하는 곳들은 저하고 어, 집 간접적으로 어, 교류가 있었던 어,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제가 모르는 곳까지 제가 소개하기는 좀 그렇고요. 제가 좀 잘 알고 있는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이런 곳 위주로 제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첫 번째 이제 신천지 전문 이단 상담소입니다. 일 번 경기도 어, 안산 상록교회, 경기도 안산 상록교회, 여기에는 어, 진용식 목사님이 담임으로 계시는 그런 교회입니다. 진용식 목사님이 계시고 어, 신천지 관련 여러가지 이 다른 이단들도 상담을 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공삼일 사칠오 구칠오팔이고요. 어, 유튜브에 보면 김충일 티비라고 있는데 이 김충일 티비가 어, 안산 상록교회와 연관이 상당히 이, 있습니다. 그리고 김충일 어, 이, 이분이 신천지를 이제 탈퇴해서 정상적인 목회를 하시고 지금 목사님이 이제 되셨습니다. 그리고 안산 상록교회에서 같이 어, 진 목사님하고 사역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유튜브가 여기에 보면 이제 진 목사님 뿐만 아니라 어, 안산 상록교회에서 상담하시는 분들이 이, 같이 출연하셔서 상담, 이 영상을 찍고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산 상록교회 음, 여기에 직접 가시기 불편하신 분들은 또 김충일 티비 이 유튜브를 통해서 어, 상담을 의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안되면 여기 전화로 직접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기도 구리 이단 상담소. 어, 이거는 뭐 상당히 유명하죠. 여기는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다시피 어, 신현욱 어, 목사님이 이, 지금 담임으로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어, 신현욱 목사님이야 여러분들이 다 아실 테고, 어, 소위 말하는 신천지에서 말하는 신뱀이라고 불리는 그런 인물이기도 하죠. 교육장까지 했고 신천지 교리를 뭐 상당히 정립화시키는데 역할을 했던 그런 인물로 어, 알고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공오공오 삼육구 삼삼구일이고요. 제가 직접 통화를 해서 어, 전화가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리, 어, 경기도 쪽에 계시는 분들은 안산 상록교회라든지 구리 이단 상담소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음, 대전 예안교회, 대전 예안교회입니다. 어, 대전 예안교회는 강성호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으로 계십니다. 어, 강성호 목사님도 신천지에서 담임 강사까지 했던 그런 요직에 있었던 인물이고요. 또 실제로 신천지 교리나 이런 부분들은 아주 해박하게 알고 있고, 또 강성호 목사님과 같이 일을 하시는, 상담을 하시는 사모님 같은 경우도 신천지 강사들을 가르쳤던 교관 예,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예, 신천지 교리나 이런데 해박하시고, 어, 그리고 일반 어, 정상적인 어, 신학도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예, 대전 예안교회도 상당히 상담을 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어, 위치는 대전광역시 유성구 왕가복로 이십사 번 길 십 대광빌딩 사 층이라고 어, 제가 최종 확인했습니다. 강 목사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그래서 강 목사님 전화번호, 또 예안상담소 전화번호가 공오공오 오이사 이오팔공입니다. 그리고 대전 예안교회에서 운영하는 신천지 전문 예안상담소 해가지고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천지 전문 예안상담소 이렇게 검색하시면 어, 유튜브가 나올 겁니다. 거기를 통해서 하시든지 아니면 이런 전화를 통해서 상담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참빛교회. 참빛교회는 광주 어, 광역시에 있습니다. 광주 광역시 북구 신안동 팔 다시 일 삼 층에 있고요. 어, 유일한 목사님, 유일한 목사님도 신천지의 에, 강사로서 또 굉장히 오래 계셨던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신천지 교리를 잘 아시고요. 또 신학을, 정상적인 신학을 하시고 지금 박사과정까지, 박사과정 논문을 지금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신천지 교리와 정상적인 신학을 굉장히 이, 잘 알고 계시는 그런 분입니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칠일이 팔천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광주 주원교회, 이게 여기도 광주광역시에 있는데 북구 삼각동 팔일오 다시 이입니다. 여기는 강신효 목사님과 이문기 전도사님이 지금 수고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강신효 목사님은 전화번호를 제가 어, 검색해서 알겠는데 어, 이문기 전도사님 같은 경우는 전화번호를 제가 어, 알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어, 아무튼 광주에는 이렇게 이단 상담소가 지금 전문 이단 상담소, 어, 상담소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구입니다. 대구. 어, 대구. 대구는 어, 대구 이단 상담소는 어, 어디냐면 대구 광역시 달서구 호산동로 삼십오 남길 어, 삼십사 일 층이라 그럽니다. 일 층. 어, 이단 상담 어, 해주시는 목사님께서는 이동원 목사님이고요. 공일공 칠육육삼 구오칠오입니다. 공일공 칠육육삼 구오칠오고요.
어, 신천지인들이 이단 상담소는 강제 개종을 어, 시키는 곳이란 그런 인식이 있어서 이 이동원 목사님께서 그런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 카, 어, 카페를 직접 인수하셔가지고 상담소로 사용을 어, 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상담이, 상담하기가 어, 심리적으로 편안한 그런 어, 장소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대구에 어, 이동원 목사님이 이 운영하시는 이단 상담소가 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 부산 이음교회, 이음교회에 어, 여기는 권남계 목사님이 이, 계십니다. 어, 권남계 목사님도 그때 당시 신현웅 목사님 나오실 때 같이 예, 어, 이만희 씨가 종교 사기꾼임을 알고 이제 나오셔가지고 정상적인 신학을 하시고 어, 그리고 부산 어, 이음교회를 지금 운영을 하시면서 상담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음, 제가 지금 여기는 안 적어놨지만 어, 조하나 간사님도 어, 어, 여기서 같이 이, 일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조하나 간사님도 어, 개인적으로 저도 어머님도 만나 뵙고 또 조하나 간사님하고도 어, 몇 번 봤던 음, 그런 어, 분입니다. 아주 좋으신 분들입니다. 어, 굉장히 에, 인자하신 분들이니까 예, 편안하게 가서 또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화번호 여기 나와 있고 이제 공오일 구일오 일일오이, 예, 여기가 전화가 잘 안되면 바로 권남계 목사님께 바로 어, 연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지금까지는 상담소를 말씀드렸고요. 이제는 음, 두 번째로는 신천지 교리 실상을 잘 아는 유튜브 목회자들, 즉 정상적인 신학을 하신 분들이죠. 신천지 교리와 실상도 해박하게 알고 계시지만 정상적으로 이제 성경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를 잘 알고 계시는 그런 목회자입니다. 그러니까 신천지 교리와 실상을 먼저 파쇄를 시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성경을 바라볼 것인지를 또 알려주실 수 있는 이런 분들입니다. 어, 그런 유튜브가 이제 첫 번째로 어, 요거는 제가 적을 때 어, 순서를 어떻게 배열할지를 생각하다가 어, 글자 순으로 했습니다. 글자 순. 그래서 어, 먼저 나오거나 뒤에 나온다고 해서 제가 차별했던 게 아니고 글자 숫자, <laughs> 숫자로 그 길이로 순서로 했고 뒤쪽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씩 길어지겠죠. 자, 일단은 데오스 티비, 음, 데오스 티비, 데오스 티비 기독교 채널이고요. 어, 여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일한 목사님이 이, 어, 운영을 하시는 곳입니다. 그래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참빛교회 소속이라고 이제 하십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여러 가지 실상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 나와 있고요. 어, 성경 말씀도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프라미스 티비입니다. 프라미스 티비. 프라미스 티비는 제가 직접적으로 어, 뭐 목사님하고 통화를 해보거나 뭐 이뤄본 적은 없지만 주변 분들을 통해서 제가 신뢰할 수 있는 분들을 통해서 들어본 바 어, 아주 말씀이 훌륭하시고 또 신천지 교리나 실상을 잘 알고 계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인격적으로나 이런 좀 훌륭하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프라미스 티비를 어, 직접 이렇게 이제 통화는 하지 않았지만 어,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다 유튜브입니다. 지금 현재 유튜브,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검색만 하시면 다 나오는 겁니다. 어, 종말론 사무소는 뭐 익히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로 알고 있습니다. 종말론 사무소 윤재덕 소장님이 예, 운영을 하시고요. 어, 지금 이제 신학을 하시고 예, 바쁜 지금 와중에 어, 아직 뭐 영상, 지금 현재는 영상들이 예, 조금 주춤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그렇다고 해서 유튜브 활동을 하지는 않, 어, 하지를 않고 계시는 건 아니고요. 여러 가지 바쁜 일 때문에 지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윤재덕 소장님이 운영하시는 종말론 쪽에 가면 또 어, 신천지 교리나 실상들 그리고 어, 똑부러지게 이렇게 설명을 또 잘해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예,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물고기 상담소입니다. 물고기 상담소에서 이제 유튜브를 운영을 합니다. 물고기 상담소, 여기는 인천 이단 상담소 및 성경 해석을 해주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어, 물고기 상담소와는 저도 직접 교류를 한 적은 없지만 제가 어, 어, 일곱째 나팔의 진실이라는 책을 어, 쓰고 책이 발간된 이후에 물고기 상담소 측에서 예, 다량의 어떤 어, 책들을 구입을 하시면서 이메일을 주고받고 알고 있었던 그런 어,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 물고기 상담소를 통해서 많은 신천지인들이 지금 탈퇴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물고기 이단 상담소도 여러분들이 실상이라든지 어떤 신천지 교리의 잘못됨들을 찾아내는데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상담소에 상담할 때는 이렇게 신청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그리스도의 편지. 이 그리스도의 편지는 어, 그리스도의 편지는 어, 어떤 분이 지금 운영을 하시고 계시냐면 어, 홍, 여러분들 다 아실 텐데 홍종갑 변호사님이 운영을 하십니다. 물론 홍종갑 변호사님은 바른복음 생명교회 담임 전도사로도 계시지만 어, 일단 교회에서 설교하는 거 외적으로 어, 실제로 이 성경 구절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서 설명을 좀 해줄 필요성이 있고, 또 설교 시간은 좀 길어, 어, 시간적으로 길다 보니까 좀 압축해서 짧은 시간에 핵심적인 포인트들을 성경을 아주 성경적으로 설명을 해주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요 그리스도의 편지는 음, 지금 어, 유튜브가 어, 만들어진 지가 얼마 되지 않았었어요. 아, 않았습니다. 그래서 구독자가 백사십팔 명 정도인데 여러분들 가서 구독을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홍준갑 변호사님은 요번에 그 백동선 목사님 어, 명예, 사자 명예훼손과 관련된 담당 변호사님, 우리 쪽 담당 변호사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를 좀 많이 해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어, 홍종갑 변호사님이 어, 또 이렇게 저기 어, 지금 그 쓰시는 교재 중에 이단 그 신천지 상담 교재 중에 어, 일부는 일부는 복사를 해서 제본을 해서 쓰는 어떤 교재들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신천지 탈퇴자들이 어, 가지고 있는 원본 있죠. 원본 책자들이 있으면 버리시지 마시고 꼭 좀 어, 어, 전달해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그리스도의 편지 제목도 멋있죠. 자, 그 다음에 어, 여섯 번째 어, 신앙상담 정진영 목사, 이렇게 유튜브 이름이 이렇습니다. 신앙상담 정진영 목사. 어, 이 목사님께서도 오랜 시간 동안 어, 이단 신천지 안티 사역을 하시면서 유튜브를 하신 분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제, 어, 얼마 전에는 또 저하고도 전화통화를 하셨던 그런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성경적으로 어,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들을 이렇게 풀어서 해석을 잘 어, 해주시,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서 구독도 좀 해주시고요. 또 어, 응원에 어떤 힘도 좀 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어, 일곱 번째 바이블 백신입니다. 바이블 백신 센터는 어, 유튜브입니다. 유튜브인데 어, 여러분들 그 대전의 도안교회라고, 도안교회 담임 목사님이시기도 하고요. 여기에 보면 신천지에 있다가 나온 우리 그 전도사님, 여전도사님도 이제 여기서 사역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 도안교회 담임 목사님이 양영, 양영주 목사님입니다. 이 양영, 이분이, 이 양영주 목사님이 어, 바이블 백신 센터 진, 어, 직접 어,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또 이분은 또 이제 신천지하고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어, 뭐 신천지에 들어가 본 적은 없지만 어, 정상적인 신학을 하고 이제 뭐 미국에까지 유학을 갔다 오신 그런 분이기 때문에 어, 성경적으로 바른 복음을 정확하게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실 그런 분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 가서도 좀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그 궁금한 그 성경이라든지 이런 거 궁금한 거요. 어, 여러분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리는 분들 몇 분들만 쭉 찾아가 가시, 가셔가지고 쭉 한 바퀴 돌면 어, 신천지가 어, 얼마나 허무맹랑한 사기교리를 가지고 장난을 쳤는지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신천지에 나오시고 싶은 분들은 실상 같은 것들이 얼마나 엉터리인지, 그 다음에 성경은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 고민하지 마시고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런 유튜브들을 쭉 한번 돌아서 어, 구독 다 해, 하셔가지고요. 한번 쭉 한 바퀴 돌아보시면 어, 신천지가 얼마나 뭐 허무맹랑하고 이만희가 아주 뭐 뼛속까지 종교 사기꾼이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어, 해외는 어, 해외, 해외, 지금 미국입니다. 생명의 바람교회, 이게 미국 엘에이에 있는데요. 어, 또 이게 어, Finally Free 국제 선교회 또 대표로 계시는 에스라 김 목사님이 이 지금 담임으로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 지금 에스라 김 목사님께서 운영하시는 유튜브 Free of 신천지, 어, 신천지는 어, 이게 에스라 김 목사님이 지금 운영하시는 유튜브입니다. 현재 구독자가 한 천이백 명 정도 되는데 아무래도 해외를 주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어, 그런데 여러분들 가서 구독 어, 좋아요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어, 미국이라든지 다른 나라에서 특히 아프리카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어, 처음에 신천지가 대한민국에서 한국에서 포교했던 방식을 해외에서 그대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그게 너무 지금 잘 먹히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에스라김 목사님이 해외에서 혼자 고군분투를 지금 하고 계시는데 어, 기도를 좀 많이 해주시고요. 어, 그래도 에스라김 목사님이 여러 가지 방, 어, 방편으로 지금 애를 많이 쓰고 계시다 그래요. 그래서 어, 빨리 이 신천지 정체가 알려져 가지고 예방이 될 수 있도록 좀 기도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평신, 어, 이제 마지막으로, 어, 평신도 유튜브, 뭐, 목회자는 아니지만 우리 평신도 유튜브로서 수고하고 계시는 우성균 집사님 그래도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우성균 집사님은 어, 굉장히 오랫동안 안티 신천지 활동을 하셨고요. 어, 어, 저보다는 기간이 조금 짧긴 하지만 그래도 거의 저와 버금갈 정도로 오랜 기간 동안 안티 신천지 활동을 하면서 어, 신천지 이렇게 적어놨죠. 멸망을 위해 지금 만들어 이 채널을 만들어서 애를 쓰고 계시고요. 또 각종 어, 시위를 할 곳이나 이런 데 찾아가 가지고 어, 신천지인들의 간담을 어, 서늘하게 해주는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성균 집사님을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여기 구독자가 오천구백, 어, 오천구백십 명 정도, 아직 육천 명이 안 됐는데 어, 이참에 어, <laughs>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하셔가지고 육천 명 채워줍시다 우리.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어, 어, 이단 상담소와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예, 살펴봐야 될 신천지에 나와서 그리고 신천지 또 피해 가족들이 예, 살펴봐야 될 어, 유튜브들 등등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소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